자, 박수.
주서
하주석 하주석 승리를 위해 함께 외쳐라. 하주석 하주석 승리를 위해 함께 외쳐라.
자, 올려 올려 올려.
텐션 올리고 올리고 텐션 올리고 올리고 텐션 올려 최강 한화 외쳐주세요.
올리고. 다 같이.
텐션 올리고 올리고 텐션 올리고 올리고 텐션 올려 최강 한화 외쳐주세요.
올리고. Wakanda forever. 누구? 누구?
한화의 황영무 날려버려라. 한화의 승리
원하잖아.
최강 한화의 승리를 위해 날려라 무기.
원하잖아.
한화의 황영무 날려버려라. 한화의 승리를 최강 한화의 승리를 위해 날려라 무기. 한화의 지금이 우리에게는 꿈이야. 둘이서 추는 춤이야. 미친 듯이 예술이야.
하늘을 날아가는 기분이야. 상관없는 지금이야. 터질 듯이 예술이야. 예술이야.
무사만루에 너무나 좋은 찬스입니다. 타석에는 최재현 선수의 안타나 홈런을 원하시는 분들 최재현 선수를 가리키면서 어떻게 주문을! 잠시만요. 제가 봤을 때는 내야에서 주문을 외쳐주시면 외우세요를 외야에서 해주실 것 같아요. 한번 해볼게요. 어, 야야야. 말이 너무 많았네요. 죄송합니다. 최재현 화이팅! 자, 이제 원아웃입니다. 일 사 만루 구 번 타자 유격수 심우준.
So you love so talk so pretty,
목소리.
Not devil, put your hands up. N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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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자, 가자. 한화 심우준.
하나 심우준, 한화 심우준, 오, 이글스의 심우준. 한화 심우준, 한화 심우준,
너는 슈퍼 판타스틱.
너는 슈퍼 판타스틱. 한화 심우준, 한화 심우준,
이글스의 심우준.
이글스의 심우준. 한화 심우준, 한화 심우준,
너는 슈퍼 판타스틱.
너는 슈퍼 판타스틱.
짝짝짜자자. 더 큰 목소리로 한 번 더. 자, 다시 한번 갈게요.
한화 심우준, 한화 심우준, 오, 이글스의 심우준. 한화 심우준, 한화 심우준,
너는 슈퍼 판타스틱.
너는 슈퍼 판타스틱.
소리 질러! 안타가 나올 때까지, 득점이 나올 때까지. 가자. 한화 심우준.
한화 심우준, 한화 심우준, 오, 이글스의 심우준. 한화 심우준, 한화 심우준.
심우준 화이팅! 이야, 이게 또 득점은 이 사 이 회 하는 게 훨씬 더 짜릿합니다. 네, 이 사 만루에서 대타가 준비하는 것 같아요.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무사만루에서 이사만루까지 왔는데요. 여기서 득점을 해야지 훨씬 더 짜릿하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자, 대타가 준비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사 만루의 찬스. 대타 최인호! 위로, 아래로, 위로, 목소리 크게. 머리 위로 호! 머리 위로 호! 머리 위로 호! 안타 최인호, 홈런 최인호, 볼넷 최인호, 타점 최인호, 또 최인호!
안타 최인호, 안타 최인호, 이글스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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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인호.
다시 한번 여러분의 목소리가 필요합니다. 안타 최인호, 홈런 최인호, 볼넷 최인호.
안타 최인호, 안타 최인호, 이글스의 안타 최인호, 안타 최인호.
자, 안타가 나올 때까지, 홈런이 나올 때까지, 볼넷이 나올 때까지, 득점할 때까지.
안타 최인호, 안타 최인호, 이글스의 안타 최인호, 안타 최인호, 이글스의 안타 최인호.
아, 최인호 화이팅!